니에미야 십이장 이제 스할들의 아들 스룹파벨과또 예수와 함께 올라온 제수당들과 리위 사람들이 이러하니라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롯과 하투스와 시가냐와 르흠과 무레못과 이또와 긴누도와 아비야와 미아민과 마디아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아립과 여다야와 살로와 아모과힐기아와 여다야니 이들은 예수와 시대의 제수장들과 그들이 형제들의 우두머리였더라. 또한 레위 사람들은 예수와 빈루이와 간멸과 세레비아와 유다와 마따니아였는데 이 마따니아는 자기 형제들과 함께 감사드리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기야와 운니는 파수볼 때에 그들의 맞은편에 있었더라. 예수와는 요하김을 낳고, 았 요하김은 또한 엘리야십을 낳았으며, 엘리야십은 요야다를 낳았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았고, 요나단은 야또아를 낳았더라 요하김 시대의 제사장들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은 이러하니 스라야에게서는 무라예요, 예레미에게서는 하나냐요. 에스라에게서는 무슬람이요. 아마라에게서는여호하나니요 밀리구에서는 요나단이요. 세바냐에게서는 요셉이요. 하렘에게서는 아드나요. 무라렐에게서는 헬이요 이또에게서는 스가래요. 기누돈에게서는 무슬람이요. 아비아에게서는 시그리요. 미냐맨에게서. 모아디에게서는 발대요 빌가에게서는 산모아요. 스마야에게서는 여호나다니요 요아립에게서는 마뜨네요. 여다야에게서는 우시요. 살레에게서는 갈레요. 암옥에게서는 에베리요. 힐기야에게서는 하사비아요. 여다야에게서는 느다네엘이었더라. 엘리야십과요아다와요한난과 야뚜아 시대의 레위 사람들은 책에 기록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이었으며 페르시아왕 다리오의 통치 때까지 제사양들도 그러하였더라. 레위의 아들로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은 엘리야 시부의 아들 요한하는 시대까지 연대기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하사비아와 세레비아와 간멜의 아들 예수하더라. 그들이 자기들 맞은편의 자기들 형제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에 따라 분반별로 서로 찬양하며 감사를 드리고, 마다니아와 박부기아와 오바다와 무슬람과 달금과 악꽃은 문지기로서 문들이 입구에서 직무를 지켰더라. 이들이 요사닥의 손자여 예수와의 아들인 유아김 시대와 총동 리헤미와 제스장저민 석기관 에스라 시대에 있었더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할 때에 그들이 자기들의 모든 초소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내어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오고 감사하며 노래하며 심벌스를 치며 비파와 하프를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향하려 하며 노래하는 자들의 아들들이 예루살렘 주변의 평야 지방과 느도바 사람들의 마을들에서 나와 함께 모였고 또 길가리 집과 개바와 아스마벳들에서 나왔으니 이는 노래하는 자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들을 세웠기 때문이라. 제시장들과레위 사람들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그때에나가 유다의 통치자들을 데려다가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세를 드리는 자들이 큰 무리들을 지장하며 이들 중의 한 무리가 성벽 위에서 오른쪽으로 걸음문을 향하여 나갔더라 호사야와 유다의 통치자들의 절반이 그들의 뒤를 따르고 또아사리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가 그 뒤를 따르며 또 제스장들의 아들들 중에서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곧요하단의 아들들이요, 스마야의 손자요, 마니야의 증손이요, 미가야의 사대손이요, 사골의 오대손이요, 아삽의 육대손인 스가랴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아사레엘과 밀랄레와 칼랄레와 마야와 느단야엘과 유다와 하나님이라. 이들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들을 잡았고, 서기관 에스라가 그들 앞에 있었더라. 그들이 자기들이 맞은편에 있던 샘문에서 다윗의 도시의 계단으로 올라가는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의 집 위쪽에서 동쪽의 물문에 이르렀더라. 감사를 드리는 자들의 다른 무리는 그들을 마주 보고 갔으며, 나와 또 성벽 위에 있던 백성의 절반이 그들 뒤를 따라. 용광로 망대 너머에서부터 나아가 성, 넓은 성벽에 이르렀고, 에브라임 문 위와, 옛문 위와, 물고기 문 위와, 하네일 망대와, 메아 망대로부터 양문에 이르렀더니, 그들이 감옥문에서 조용히 섰더라. 이처럼 감사를 드리는 자들의 무리와, 나와 또 나와 함께한 지리자들의 절반은 하나님의 집에 섰고, 제스장들, 곧엘리야 킹과 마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유에네와 스가레와 하나냐는 나팔을 잡았으며, 또 마하세야와 스마야와 엘라살과 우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란과 에셀이 함께하였더라. 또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의 감독 예스라히야와 함께 크게 노래하였더라. 또한 그날에 그들이 큰 희생물을 드리고 기뻐하였으니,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큰 기쁨으로 기뻐하게 하셨더라. 아내들과 아이들도 기뻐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더라. 그때 에나가몇 사람을 임명하여 재물과 헌물과 천 열매와 십일조를 둘 방들을 관리하게 하고 제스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위해 율법이 정해진 몫을 도시들이 밭에서 거두어 그 방들에 두게 하였으니 이는 섬기는 제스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인하여 유다가 기뻐하였기 때문이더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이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대로 자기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와 정결리의 직무를 지켰으니, 이는 옛날에 다윗과 아삽 시대에 노래하는 자들의 우두머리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감사의 노래들이 있었기 때문이더라. 스루바벨 시대와 니에미의 시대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이 몫이 주되, 날마다 각 사람의 몫을 주었으며 또 그들이 거룩한 것들을 거룩히 구별하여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들을 또 거룩히 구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더라